안녕하세요, 바람돌입니다. 얼마 전에 그 영상 관련돼 갖고 그 글로브 박스 안에 그 등이 나갔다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등이 그 안쪽으로 쏙 빠졌는데 어떻게 그걸 뺄 수 없느냐라는 문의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이 아, 안타깝게도 이쪽 안쪽 글로브박스 등이 들어갔을 거나 뭐 글로브박스 등을 교체를 하시려면 이 글로브박스 전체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요. 간단하게 탈거 방법 안내를 해드리면, 여기 보시면 요 퓨즈 커버를 뽑아야 됩니다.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요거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퓨즈 커버가 탈거가 됩니다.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하느라고 조금 어렵게 보이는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커버고요. 요거를 탈거를 뽑으시면 이쪽에 나사가 이십 밀리미터 나사가 있습니다. 요걸 먼저 풀어주시고 이거를 여시면 안에 지금 정말 상당히 많은 양이 저기 들어있어서 지금 제가 당장 이거 또 한 손으로 하기에는 뜯지 못해서 여기 보면 쇼바 보이시죠? 이거를 눌러갖고 잡아 뽑으신 다음에 밑에부터 잡아 당기시면 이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갖고 빠지고 나면 안쪽에 보시면 여기 나사가 별 나사가 세 개가 있고요. 저 안쪽에도 지금 네 개 정도가 더 있어요. 그래갖고 총합 음, 여덟 개 뽑으시면 이게 전체적으로 요, 예, 동, 전체적으로 나옵니다. 그 안쪽에 나사를 뽑으시면 되고요. 뭐 이게 좀 번거롭다 하시면 저 안쪽에 잘 보시면은 이게 영상으로 이렇게 좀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? 저거를 이렇게 손이나 긴 나사를, 아, 긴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도 충분히 누구나 이게 교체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. 그런 식으로도 교체나 뭐 이렇게 그거를 손을 보실 수도 있고, 뭐 방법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. 뭐 전체적으로 교체를 하시려면 제가 처음 안내해 드렸듯이 전체 요거를 다 탈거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별나사 이십 밀리미터 별나사 푸는 렌치만 있으면 요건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저도 간단하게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바람돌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